자, 봅시다. 어, 이 차 방정식 요렇게 나와 있는데 두 근의 비가 이 대 삼이래. 실수 K 값을 구하래. 그럼 볼까? 잘 봐. 어, 두 근을, 두 근을 알파랑 베타로 놓으려고 했는데 두 근의 비가 이 대 삼이래. 야, 식 세울 때는 가능하면 문자를 줄이는 게 좋지. 문자를 줄이는 게 좋아. 그럼 잘 봐. 내가 예전에 이거 얘기했었어. 비를 주면 그 두 개 다 한 문자로 나타낼 수가 있어. 그 두 개의 문자를 하나로 나타낼 수가 있어. 잘 봐. 지금 이 대 삼이라고 그랬거든. 만약에 근 하나가 사고 근 하나가 육이야. 그럼 두 개의 비는 몇 대면? 이 대 삼 맞지? 자, 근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잖아. 만약에 육이고 구야. 한 근이 육이고 하나는 구야. 그럼 비는 몇 대 몇이야? 똑같지? 얼마일지 알아 몰라? 한번 찍어볼까? 못 찍지. 이 대 삼에서, 근데 확실한 건 그거야. 이 대 삼에서 하나는 답이 사고 하나는 육이 되고 하는 과정은 이에다가 몇 곱하고 삼에다가 몇 곱하고, 그래, 똑같은 숫자를 곱해준다는 거야. 오케이? 원래 근이 얼마든지 간에 같은 숫자로 나눠주면 이 대 삼이 된다고. 거꾸로 이 대 삼이면 실제 그 근을 만나러 이는 얼, 이 대 삼인데 얘 비 이를 가지는 숫자는 얼마고 삼의 비를 가지는 숫자는 얼마인지를 결정할 때 중요한 게 같은 숫자를 곱해준다는 거야. 근데 우리가 이 숫자를 알아 몰라? 모르잖아. 이걸 K로 놓으면 돼. 아니 K가 아니라 뭐 알파. 여기 지금 문제에 K가 있었으니까. K 말고 다른 거 써야지. 그걸 미지수로 놓으면 돼. 그럼 두 근이 어떻게 돼? 내가 두 근을 이제 내가 좋아하는 문자인 A로 놓자. A, A. 그러면 두 근의 비가 이 대 삼이라고 그랬지. 그럼 한 근을 뭘로 놔? 이 에이. 한 근은 뭘로 놔? 삼 에이. 이렇게 하면 돼. 이 에이, 삼 에이. 몇 대 몇이다. 그러면 어, 선생님 뭐가 달라요? 달랐지. 왜? 나는 원래 어떻게 하려고 그랬어? 두 근을 알파랑 베타 두 개의 문자로 나타내려고 그랬지. 근데 지금은 몇 개의 문자로 나타냈어? 한 개의 문자로 나타냈잖아. 이 대 삼이라는 관계를 이용해서 문자의 개수를 하나 줄였다고. 그래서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러면 근이 하나가 이 에이고 하나가 삼 에이야. 자, 그럼 여기서 두 근의 합은 뭐야? 일 번 문제에서 두 근의 합은 오 케이. 오 케이. 맞아? 두 근의 곱은 얼마야?
음, 십이지. 자, 그러면은 우리가 두 근을 이에이하고 삼에이라고 했잖아. 맞니? 그러면 두 근의 합은 또 뭐라고 쓸 수도 있어?
이 더하기 삼.
옳지. 이 대 이에이 더하기 삼에이. 그럼 얼마? 오에이라고 쓸 수 있어. 여기는 두 근의 곱은 뭐라고 쓰면 돼? 육에이 제곱 이렇게 쓰면 되잖아. 그럼 끝난 거야. 이제 끝난 거야. 자, 그러면은 봅시다. 여기 이거 가지고 A 구할 수 있지. 양변 육으로 나눠봐. 그럼 A제곱이 얼마야? 이지. 그럼 A는? 그렇지. 그렇지. 꼭 뿔바 붙여야 되는 거야. 두 개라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야. 야, 근데 여기서 오, 오 약분하면 A랑 K는 같은 숫자지. 그치? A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면 K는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야. 실수 K값 구하라고 했잖아. 근데 여기 지금 만약에 단, 단 K는 영보다 크다. 만약에 이런 단서가 있으면 K는 루트 이라고 써야겠지. 지금 단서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다 써주면 되는 거야. 됐니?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두 근의 차가 이래. 이것도 써주면 되는 거야. 두 근의 차가 이라는 걸 가지고 써먹어야겠네? 한 근을 내가 만약에 알파로 놨어. 그러면 또 한 근은 어떻게 놔야 될까?
알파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지금 한 명은 알파 마이너스 이라고 하고 한 명은 알파 플러스 이라고 그랬거든? 뭐가 맞는 얘기일까? 두 근의 차가 이라고 그랬어. 또 다 맞아. 둘 다 맞아. 어, 차이니까. 차는 내가 차이라고 그랬지. 차이가 이만큼 나면 되잖아. 그럼 내가 하나를 알파라고 썼어. 알파하고 알파 플러스 이도 이 차이고 알파하고 알파 마이너스 이도 이 차이잖아. 그 두 가지 다로 해도 답 똑같이 나오게 돼 있어. 오케이? 만약에 혼자 이런 생각이 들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둘 다 해봐. 기분 좋잖아. 내가 생각한 대로 답이 똑같이 나왔네. 그럼 기분 좋잖아. 오케이? 나는 플러스 이로 하겠어. 그럼 이따가 마이너스 이로 한번 해봐. 똑같이 나오는지. 자, 그럼 이 문, 두 근이 이거다. 자, 이걸 보니까 두 근의 합이 얼마야? M이지. 자, 두 근의 합을 또 뭐라고 쓸 수 있어? 여기 한 근, 한 근 이렇게 썼으니까.
이
이 알파 플러스 이. 이렇게 두 가지로 표현할 수 있는 거지? 맞지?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요거 그대로 C를, A분의 C를 그대로 갖다 쓰면 되지. 마이너스 M 플러스 칠. 그럼 여기는 두 근의 곱이니까 요거 두 개 곱하면 어떻게 돼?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 이렇게 쓰면 되지. 자, 그럼 요거 연립하면 되지 않겠어? 생각. 식이 두 개네. 등식이 두 개인데 문자는 몇 개야? 두 개네. 풀 수 있어 없어? 있지. 있지. 근데 보통 일 차하고 이 차가 교차하면 가감법으로 잘 안 풀고 대입법으로 풀어. 근데 얘는 가감법으로 하라고 아예 그냥 소리 지르고 있지 문제가. 어? 왼쪽에 m을 싹 더하면 그냥 m이 사라지잖아. 근데 만약에 우변에도 m이 있었다고 쳐봐. 그럼 더하고 빼가지고 m이나 a 둘 중에 하나를 없앨 수가 있겠어 없겠어? 없지. 그럴 땐 대입하면 돼. A는 어쩌고 또는 m은 어쩌고 정리한 다음에 밑에다 대입이야. 식이 덜 복잡해, 덜 복잡해질 만하게 정리해서 대입하면 돼. 알겠지? 지금은 이런 쉬운 건 흔치 않다. 더하면은 좌변 칠, 우변은 알파 제곱 플러스 사 알파 플러스 이. 우리가 좋아하는 이 차 방정식의 꼴이야. 넘겨. 그럼 알파 제곱 플러스 사 알파 마이너스 오는 영이네. 그럼 오, 일이고 여기다 붙겠네. 그럼 이거를 알파 플러스 오 곱하기 알파 마이너스 일이라고 쓰고 그게 둘 중에 하나는 영이다 쓸 것도 없이 이거 부호 반대 아니야 어차피? 알파 플러스 오일 때는 근이 마이너스 오고 알파 마이너스 일 때는 근이 일이잖아. 그래 부호 반대로 쓰면 되는 거야. 그게 답이야. 그치? 스피드를 좀 이제 스피드를 좀 올려야 돼. 잘 알고 있으면. 오케이? 자, 그럼 마이너스 오하고 일이야. 그럼 잘 봐. 알파가 얼마인지 지금 우리 아직 모르잖아. 그럼 알파가 일이라 치자. 알파가 일이라 치자. 그럼 근이 어떻게 나오는 거야? 우리가 지금 근을 뭘로 잡았어? 알파랑 알파 플러스 이로 잡았잖아. 맞아? 그럼 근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일하고 삼, 일하고 삼. 맞지? 그 다음 두 번째, 근이 마이너스 오 나왔네? 알파가 마이너스 오라면 근이 마이너스 오랑 얼마? 마이너스 삼. 여기가 마이너스 오니까 요거 마이너스 삼이겠지. 됐어? 그럼 생각해보자. 두 근의 합이 m이잖아. 이거 두 개 합치면 얼마야? 사지. 그 다음에 두 근의 합이 이, 이때는 얼마야? 마이너스 팔이네. 둘 다 되는 거야. 둘 다 되는 거야. 여기 지금 보면 뭐 m의 양수, 음수 이런 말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잖아. 그지? 두 개 다 되는 거야. 알겠니?